오빠, 멸망전 준비는 잘 돼가?
어? 멸망, 오빠 참고로 어제 솔로 2등, 오늘 듀오 두 판 2등.
응. 아, 진짜?
다 근데 2등만 했어. 치킨을 못 먹고.
멸망했네?
좀 아쉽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?
멸망했구만.
배 고파서 막 배 미치겠는데, 지금?
아, 그거 왜 그런 줄 알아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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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오빠 약 먹어야 돼, 약.
아, 너무 배고파. 아, 나 미칠 것 같은데. 뭐 먹을 거 없나?
그 약 먹어야 돼, 오빠, 약.
뭐, 무슨 약?
그 무슨 약이지? 얘들아, 그 뱃속에 벌레 잡는 약 무슨 약이냐?
그거 해충냐?
<laughs> 어, 그거 먹어야 돼, 오빠.
너 지금 내 배에 벌레 있다는 건가?
아니, 그거 막 벌레 있을 수도 있지.
뭐라고?
<laughs> 해충, 해충. 맞아. 그거 먹어야지, 먹어야지.
<laughs> 진짜,
그거 안 먹으니까 배고픈 거 아니야? 계속.
너 진짜 미쳤냐, 너? 얘, 따랑아, 여기 있으면 못 올라온다, 여기로? 이거 알아? 여기로 못 된다.
아, 오빠, 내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신기한 거? 오빠 비행기 위에 있어봐.
비행기 위에. 아, 지금 시간이 너무 없는데?
여기 내 머리 보여, 지금? 어, 오빠 봤어?
못 봤어, 뭐.
나 지금 여기 다시 나온 거 봤어?
아니?
어?
아니?
봐봐. 여기로 들어간다.
잠깐, 잠깐, 잠깐. 어,
여기로 들어가면은, 이렇게 하면 일로 나온다?
어. 어디로?
어, 내 머리 보여?
아니?
아, 못 봤지?
어.
에이, 못 봤을 거야. 응.